아.
아, 언니 뭐 동영상 찍어요?
It's like a UFO.
Think about it.
Yeah, let's think about it.
그래서 호주를 갔는데 진짜 진짜 잘생.
찍어도 돼?
언니서 나오는 거예요?
응. 근데 유튜브는 언제 나올지 몰라.
모자이크 해주세요. 제가 한 30시간 못 잔 얼굴이잖아요, 지금.
심하다.
개같이 굴려져서 힘들어가지고 충분해 지금.
개가.
응?
너무 예뻐. Purple purple purple.
퍼친장. 어, 썸네일 나왔다.
다 예뻐, 쉐드.
아, 진짜.
어?
Careful, guys.
저기 관람차도 있고.
진짜. 와.
대박 대박.
아니, 이런 퍼플을 좋아하는 거예요?
응, 응. 사야겠어, 사야겠어.
맛이.
얼마? 어머나. 아, 근데 나 이런 양말 잘 못 신어. 어떻게, 옷 뭐 입어?
분위기가 너무 예뻐. 저 보라에 미쳐있는 사람 너무 웃겨.
<laughs> 아니, 진짜 예쁘게는 해놨어. 근데 이거 절대 하나만 있으면 안 돼. 어.
미안.
오케이. 아니, 언니 이거 찍고 있었어요? 근데 언니는 얼굴 이렇게 작은데 왜 나는 얼굴이 이렇게 커요? 공항 도둑처럼 생겼는데? <laughs> 공항 도둑처럼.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스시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완전 좋아해.
언니 스시 좋아해요?
근데 도하에서 그치?
잘됐다. 도하 스시 not so good. 네, 모르겠어.
아, 그냥 뭔가 도하 품질은 다 믿을 게 못 돼. 나는 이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가?
도하에 애들이 뭐라 하는 줄 알아요? 거기 물고기도 가짜래요. <laughs> 물고기도 가짜고.
생각이 들었냐면은 내가 바질을 사왔다?
도하에서요?
응, 도하에서 그냥 마트에서 바질 파스타 해 먹으려고 바질을 샀는데 내가 얘가 있는 걸 까먹은 거야.
바질? 네.
바로 안 해 먹어서.
네.
그래서 일주일 지났어.
근데 안 상했어.
싱싱한 거야.
그러니까 언니, 그러니까 맞아.
근데 내가 그 후로 이제 채소를 못 사겠는 거야, 도하에서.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Sake. Sake, yeah. No power for you.
너무 10원주나.
왜?
아, 워터.
아씨.
10원주가 이만하고 이거 14불짜리야.
해잔을 했네, 언니.
야, 사케잔이 이렇게 큰 걸.
한국인 이거 언니 lack of decision이야, 언니 지금. <laughs> 사기당하기 딱 좋아, 지금. 뭐야? Be nice.
그 말을 이렇게 재밌게 해, 유나는.
<laughs> Nice. But you are nice also. 건배 건배.
유나야, 너 너무 이쁘다.
응?
너무 예뻐. 머리 풀면 진짜 예쁘구나.
공항도둑처럼 생겼는데 언니.
아니라고.
She said I'm pretty.
Yeah.
Yeah. You don't avoid this conversation. <laughs> So what did you say?
You're you guys are
It is. Yes, you are.
Yes, you are.
you
Yes, you
Yes,
guys are pretty.
are.
you are. Salam 아니야?
Yeah.
Salamat.
No, yeah, I'm done.
Okay.
Yeah. <laughs>
Legally. And then you.
오케이.
Okay, that's
안녕.
진짜 작아요.
Yeah.
Thank you. Salamat po.
For me, when I took it, I was following you.
So silence. That's why I just <laughs> saw you, but you're.
언니, I'm sorry. Lack of decision.
But it's okay.
언니, but you look so beautiful. 왈라. 왈라. 마샬라.
Very cold.
추운 여경 씨. <laughs> 추워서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지금 안주랑 음료가 <laughs> 너무 추워서.
화수분인가요?
Huh?
주백 성수기라고 전부 매진이에요, 기차표가.
운동을 가려고 오늘 공복 유산소 1시간 타고 토미핏 복근 하나 하고 어제 밤에 야식을 먹고 자가지고 아침입니다. 이거는 출근을 하네요. 프랑스 리옹으로 출발. 작군요. 작고 아담하고 깨끗하고. 와, 호수야? 여기는 리옹입니다. 화장실을 볼까요? 룸 되게 작은 것 같죠?
네, 너무 작아요. 툴루즈는
냉장고가 없던데요. <laughs> 음식 싸왔는데. 냉장고가 없었어.
뭐 그거는
Galley assistant 같은데 누가 galley를. 그러니까 서비스 자체는 다 너무 쉬웠는데 이 비행이 되게 즐거울 수밖에 없는 비행이거든요. 손님도 다 calm하고. 근데 왜 <laughs> 그렇게 열이 받아가지고.
뭘 얼마나 일을 안 해요?
얘네들이 밥 먹고 있을 때 제가 계속 call bell을 쫓아다녔어요.
네.
근데 저랑 galley 2명 빼고 다 같이 앉아서 그쪽 애들 call bell을 울리는데도 안 가는 거예요. 아, 끝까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도 앉기 전에 그냥 그거 마지막으로 체크하고 왔는데 아, 뭔가 게으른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게으를 줄이야. Hi. Hi. Where are you going? 이제 내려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내 말이요.
<laughs> 마음이 급한데.
내 말이요.
아, 너가 너무 피곤해 보여서 이래. 당연하지. 니네가 지금 다 이러고 있는데 내가 그럼 피곤하지 안 피곤하냐고. 그 galley 그 막 짐 마지막에 다 빼고 하는 거를 galley가 혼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원래 혼자 하나? 막 이제 내가 그 전에 어떻게 비행을 했지부터 막 생각이 들면서 난 일단 하고는 있는데 얘네가 이걸 왜 안 도와주지? 저는 사실 좀 낮은, 제일 낮은 4번이면은 저는 좀 열심히 하려고 하거든요.
너무 Korean이야.
아, 그런가?
너무 Korean이 어떡해. 어쩔 수 없어요.
언니 괜찮아? 언니 are you okay? 한 3명, 그 앉아있던 3명이 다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왜냐면 제가 오늘 일 진짜 많이 도와줬거든요. 저희 존에 있는 사람들이, 손님들이 다 음료 줄까? 아니 water면 돼. 다 거의 water면 돼. 이래가지고 제가 따로 서비스를 진짜 빨리 끝났어요. 그러니까 앞에 카트가 두 개가 밀려 있으니까 이제 얘한테 내가 drink offer 할 테니까 너가 그냥 meal만 해 이래갖고 진짜 거의 반 이상을 제가 다 drink까지 다 줬거든요.
내일 먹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나는 빨리빨리 하고 빨리 쉬자 나의 그건 그거였는데 사실 걔네도 진짜 할 말 없을걸요. 왜냐면 오늘 진짜 일 제가 많이 도와줬거든요. 트레이 없어요. 트레이 갖다 주고 bread 갖다 주고. 왜냐면 저는 어쨌든 끝났으니까 멈춰 있는 것보다 제가 없는 게 더 낫잖아요. 안 그러면 손님들이 계속 잡으니까. 이런 비행 처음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가 뭔가 열심히 했을 때 <laughs> 이런 식으로 돌아온 비행이 처음이었어요. Bonjour. 아니 날씨가 또 무슨 일이야. 들어갈까요? 뭐 드실래요? 제가 살게요. Bonjour.
아, 파란색 라떼 처음이야.
색깔 너무 너무 예뻐.
파란색.
안녕. 안녕. 우와, 우와, 우와. 책이에요, 책. 응. 얼마? 8유로. 이걸로 하자. 확장. 아, 너무 예뻐. 온다, 온다. 놀이공원 같아, 놀이공원. 오.
Tu fais ça le dimanche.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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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الوجه في بيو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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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بيوت.
Thank you. Merci. 오.
아, 얘 사가고 싶은데. 간다. 어.